이렇게 좀 얘기를 했는데 저도 놀란 게 뭐냐, 영광교회도 이렇게 그냥 우리 뭐 교육자 이렇게 좀 그냥 얘기를 좀 나눴는데 영광교회도 제가 듣기로는 티씨케이가 딱 한 명 있어요. 그리고 제가요 모자라지만 이렇게 좀 이렇게 분석하고 나름대로 느낀 게 뭐냐, 어 여러분 뭐 여러분 나가기만 해도 다민족 얼마나 많습니까? 어, 고향 파주에 다민족 시스템이 전혀 없습니다. 어, 진짜 없다니까요. 뭐 물론 그 복음운동 안 한 교회에서 막 이렇게 하는 이저저렇게 하는 건 있지만 우리 전도운동 하는 교회가 다민족 시스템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뭐 전도학교 세워서 하긴 하는데 그것도 막 이렇게 뭐 어떤 시스템이 있는 거 아니거든요. 어, 현장에 이렇게 뭐 다민족 제자가 오고 이게 전혀 안 돼요. 어, 전도학교도 가보니까 그냥 뭐 통역을 하는 것뿐이지 다민족이 한 명도 없어요. 사실은. 그렇다고 뭐 누가 연결돼서 듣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죠. 막상요 이렇게 냉정해 보면 뭐냐, 세 가지 뜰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걸 보면서 기도하면서 제 마음에 제일 많이 부딪힌 게 뭐냐, 저는 요새 제 시간표는 뭐냐, 교회에 이걸 만들어야 되겠다. 하나님 제 마음에 주신 게 뭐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게 저는요 모르겠어요. 계속 제 마음에 부딪히더라고요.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 이방인의 뜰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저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따로 말은 잘 못하지만 우리 예를 들자면 뭐냐, 우리 티씨케이 플랫폼, 우리 뭐 피아노 학원에서 교회에서 하고 또 금요일날 우리가 그 뜰 아트 하잖아요. 우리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보거든요. 우리가 이걸로 계속 응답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자꾸 해야 돼요, 사실은. 음. 그렇죠? 그래서 왜냐하면 아이들의 뜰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요, 정말 우리 저와 목회자나 중직자들이 특별히 기도하면서 뭡니까? 교회 안에다 기도의 뜰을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어느 정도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냐? 이방인의 플랫폼이 만들어지든가 이방인들이 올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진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 많은 다민족이 있는데 성경적인 복음을 아무도 못 듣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일산은 여러분 많은 것도 아닙니다. 파주나 뭐 우리 뭐 권사님이나 아실 거 아니에요. 금천 가보면 토요일날 저녁 가보면 뭐냐, 외국입니다. 외국. 어, 한국이 아니에요. 가보면. 어, 거기 시장을 가보니까 한국 사람이 몇 명, 장사하는 사람 말고는 다 외국 사람이에요. 싹 다 외국인이라니까요. 무슨 얘기냐? 다민족 시대를 열었고 여러분 솔로몬 시대에 왔던 이방인이 전 세계 이방인이 오게 하나님 만들어놨거든요.
그렇죠? 그 왜 이런 걸 하나님 하시겠습니까? 왜 외국 사람들 막 그렇게 한국으로 올라오고 난리를 치겠습니까? 그렇죠? 돈 벌려고 오겠죠. 근데 분명한 건 뭐냐? 그 중에 제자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거기를 찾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세 가지 뜰 만들어야 돼요. 오천망대 시대를 만들어라. 왜? 저와 여러분이 응답받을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언약을 잡은 사람을 잡고 세계를 바꾸실 겁니다. 그렇죠? 결국은 뭐냐? 많은 사람이 하는 건 아니에요. 그 언약을 붙잡는 사람. 그래서 요새 제가 말씀 들으면서 굉장히 하나님께 많이 질문해봐요. 하나님, 언약을 붙잡는다는 게 뭡니까? 저는 언약을 안 붙잡은 겁니까? <laughs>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 저는 언약을 아직 안 붙잡았습니까? 언약을 붙잡다니 뭐 언약을 붙잡으면 된다는데. 어. 그리고요, 그 언약은 잡은 사람을 잡고 세계를 바꾸신다. 그래서 이번 청년 수련의 메시지는 계속 기도로 소화를 시켜라 그랬습니다. 키 단어를 좀 얘기하자면 뭐죠? 기도가 뭐냐? 하나님의 것이 먼저 보이는 것이다. 그리고 삼 년의 공생애와 사십 일과 십 일에 어떤 축복이 있었냐. 그리고요, 이걸 체험하기 시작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뭔가가 있겠죠. 그걸 보고 전도라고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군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요한 축을 가지고 교회 안에다가 제일 먼저 뭐냐, 여러분 자신이 절대망대로 서야 돼요. 진짜 여러분이 오늘 아까 부른 찬양처럼 그냥 찬양이 아니잖아요. 나 어느 곳에 있든지 아무 문제 없어야 돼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현장이든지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절대 망대죠. 그리고 뭡니까? 그 축복과 비밀을 가지고 뭐죠? 교회 안에다가, 임마누엘일산교회 안에다가 우리는요, 생을 걸고 세 가지 뜰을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뭐죠? 전 세계 현장과 현장을 보면서 이제 이걸 만들어 가야죠. 그렇죠. 그게 이번 청년 수련의 메시지 좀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래서 여러분이 이 부분을 놓고 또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면서요, 같이 좀 그런 기도 제목들을 놓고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